네, 안녕하십니까. 내빈 소개를 맡은 영주시 4H
4H 회장 김혜인 먼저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한국국제중고등학교 4H 회장 김혜인 귀하께서는 평년 7월 12일 영주시장 박남서. 네, 다음은 영주시 4H 연합회.
그리고 4H 야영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잠시 소강 상태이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고 용기의 불꽃이 되고 오늘 함께한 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하길 바랍니다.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농업인 단체 중에서 가장 젊은 우리 4H 회원 여러분들이 단합하는 날이기도 실전을 할 정도, 그 정도의 시기가 온다고 하면은 아마 우리 한국의 농업은 직접 그래 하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분들이 농업도 앞으로 비전이 있다라는 생각을 꼭 가지시겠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대회를 통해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중학교, 고등학교도 오셨는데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임종득 국회의원님의
우리는 기동경체 실천.
보냅시다.
연합회장과 각 회장들은 봉화대 앞으로 자리. 둘, 셋. 영주시 각 회장들 봉화의 점화.